예! 어, 음식 나와주세요.
들어왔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여러분, 지난주에 먹었던 그 뭐죠? 스프리츠?
스프리츠.
네, 그거랑 꼭 비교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 지금 이렇게 묵직한 와인잔은 처음 들어봐.
아, 맛있어 보이잖아.
따라보세요, 따라보세요.
여기 전체 다 지금 과일이 들어있는 거잖아요.
네. 여기 이제 식전주예요, 식전주.
아니, 우린 왜 안 주는 거야?
이거는 과일 아무거나 넣어도 돼요?
Cheers!
Cheers!
Español!
어.
바르셀로나!
Español.
바르셀로나!
약간 포도 주스 향.
그렇죠.
네, 한번 드셔보세요.
아, 너무 맛있다.
사실 솔직히 식전주는 이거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거야.
바르셀로나!
아, 예, 포도주스죠?
이게 너무 받으니까 약간 대접받는 기분이 있어, 얘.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상그리아 같은 경우는 와인에 첨가하는 리큐르나 과일이나 레시피에 따라 가지고 정말 맛이 다 달라요.
네. 맞아요.
그래서 스페인, 네.
식당이 다 달라요, 맛이.
그러면 식당 갈 때마다 한 잔씩 먹어봐야 되겠네.
그럼요. 그 재미에 또.
아, 그리고 진짜 상그리아 마시니까 빨리 좀 바르셀로나로 떠나고 싶은 마음이 좀 들지 않아요? 예. 두 분 투어명이 어떻게 됩니까?
자, 이슐랭 가이드 투어.
땡고 아브레! <laughs>
All you have to do is stay a minute. Just take your time. The clock is ticking, so stay. All you have to do
아, 너무 예쁘다.
도시가 너무 이뻐요.
아, 세다, 세다, 세다. 야. 어, 야, 여기 너무 강력한데?